안녕하세요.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힐링음악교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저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바리톤 남철우입니다. 날씨는 춥지만 벌써 입춘이 지났습니다. 오늘 저와 함께 봄 노래 부르시면서 다가오는 봄으로 기분 좋아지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요. 오늘 저와 함께 부르실 노래는 첫 번째로 모차르트 작곡의 윤극영 선생님이 시를 붙이신 봄 바람, 솔솔 부는 봄바람 이렇게 시작하는 곡입니다. 두 번째 곡은 김기웅 선생님이 시를 쓰시고 곡을 붙이신 봄이 오는 길. 그리고 여러분 봄에 많이 불리어지는 우리 가곡 봄이 오면, 김동완 선생님의 시에 김동진 선생님이 곡을 붙이신 곡입니다. 여러분 함께 봄 노래 부르면서 이 추운 날씨를 잊고요. 봄이 다가옴을 기뻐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노래 부르시기 전에 모음 발성 연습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은 도미솔, 도솔미도 이렇게 한 옥타브로 움직이면서요. 아에, 아오, 아이, 아우 이 모음으로 스케일 연습하겠습니다. 네. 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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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에. 한번 해볼까요? 시작. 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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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에. 아오, 아오 하겠습니다. 시작. 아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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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오. 아이 하겠습니다. 시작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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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아우로 하겠습니다. 시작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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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자, 여기다 가사를 넣어볼까요? 우리 모두 노래해요. 시작. 우리 모두 노래해요. 네, 모음 발성 연습 함께 했습니다. 봄에 즐겨 부르는 동요 봄 바람 함께 불러보겠습니다.
솔솔 부는 봄바람 쌓인 눈 녹이고 잔디밭에 새싹이 파릇파릇 나고요. 시냇물은 졸졸졸 노래하며 흐르네. 솔솔 부는 봄바람 얼음을 녹이고 먼 산머리 아지랑이 아롱아롱 거리며 종다리는 종종종 새봄 노래합니다. 박인희 선생님이 부르신 노래 봄이 오는 길 함께 불러보겠습니다. 산 너머 저 부탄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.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. 아지랑이 속삭이네. 봄이 찾아온다고. 어차피 찾아오실 고운 손님이기에 곱게 단장하고 웃으며 반기려 하네. 하얀 새 옷 입고 분홍신 갈아 신고 산 너머 저 부탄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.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. 곱게 단장하고 웃으며 반기려 하네. 하얀 새 옷 입고 분홍신 갈아 신고 산 너머 저 부탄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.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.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.
우리 가곡 봄노래 함께 불러보겠습니다.
봄이 오면 산에 들에 진달래 피네. 진달래 피는 곳에 내 마음도 피어 건너마을 젊은 처자 꽃 따러 오거든. 꽃만 말고 이 마음도 함께 따가수. 봄이 오면 하늘 위에 종달새 우네. 종달새 우는 곳에 내 마음도 울어. 나물 캐는 아가씨야 저 소리 듣거든. 새만 말고 이 소리도 함께 들어주. 나는야 봄이 되면 그대 그리워 종달새 되어서 말 붙인다오. 나는야 봄이 되면 그대 그리워 진달래꽃 되어서 웃어본다오.
네, 저와 함께 오늘 봄노래 세 곡 불렀습니다. 좀 이른 감이 있지만 여러분 봄을 기다리면서 함께 봄노래 불렀는데요. 첫 번째는 우리 봄바람, 두 번째는 봄이 오는 길, 그리고 봄이 오면, 이렇게 세 곡의 노래로 여러분 마음속이 따뜻해지시기를 바랍니다. 한 주간 건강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노래로 여러분과 만나 뵙겠습니다. 힐링음악 교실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